안녕하세요. 재활 필라테스 트레이너 문이탄입니다. 제가 이번에 독일 쾰른에서 매트필라테스 초급과정 3개월 코스로 여름특강을 개강하려고 합니다. 한 코스에 6명 그룹 수업을 하고 일주일에 2번 그리고 60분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대상은 남녀노소 누구나 상관없습니다. 필라테스를 배우고 싶은데 그동안 독일어에 자신이 없으셔서 독일의 필라테스 스튜디오에 가지 못하셨던 분들, 또는 하루종일 잘못된 자세로 앉아 계셔서 허리나 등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제대로 재활 필라테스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 모두 환영입니다. 수업은 최소 4명 이상 모이셔야 개설할 수 있습니다. 시간은 오전이나 이른 오후에 진행할 계획이고, 제 이메일이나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수업료와 요일, 시간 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PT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필라테스 수업을 받고 싶으신 분들도 연락주세요. 독일의 체대에서 배운 스포츠 재활과 세계적인 필라테스 기관인 BASI PILATES에서 직업교육을 받은 재활 필라테스 트레이너 문이탄의 필라테스 여름특강 지금 신청하세요.